이리 내려오세요. 이리 내려와요. 아저씨, 이리 내려오시라고요.
다니엘, 이제 내려와.
내려와. 어, 저, 아니, 그 빨간 피스 그거 그거. 아저씨 내려오세요. 아, 아, 저, 아, 으이짜, 아, 진짜 꽉 잡았어. 진짜 꽉 잡았어.
아저씨, 위험해. 그 빨간 거는 아무리 만져도 나오지 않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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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저기 있다. 여기 있다. <laughs> 홀리듯이. 어. <laughs> 한 손 정말 대단히 꽉 잡고 있었어. 자, 그렇지. 아이고, good chance.